남편이 매달 보내는 돈의 정체가 충격이에요. 결혼한 지 1년 됐는데 남편 돈 관리는 제가 하는 편이에요. 그런데 매달 통장 정리하다 보면 꼭 20만 원씩 빠져나가더라고요. 자세히 보니까 매달 15일에 같은 금액이 여자 이름으로 이체되는 거예요. 그날 저녁에 남편한테 통장 내역 보여주면서 물었어요. 여보, 이거 뭐야? 이 사람한테 왜 매달 돈을 보내? 남편 얼굴이 굳더니 한참을 말을 못하더라고요.
사실은 대학교 때 여자친구한테 빌린 돈이 있어.
남편이 말하길 그때 급하게 500만 원을 빌렸는데 아직도 갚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
결혼 전부터 그랬어. 돈 갚는 거 말고는 따로 연락 안 해.
저는 정말 어이가 없어서 목소리가 높아졌어요. 그럼 나한테는 왜 말 안 했어? 결혼하고도 1년 동안 숨긴 거야? 변명하더라고요.
말하면 오해할까 봐 그랬어. 곧 다 갚으면 끊을 거야.
저는 손을 떨면서 물었죠. 얼마나 더 갚아야 하는데? 언제까지 이럴 건데?
아마 반년 정도 더.
남편 말에 정말 화가 치밀었어요. 배우자한테 숨기고 전 여친 돈 문제를 해결하는 건 명백한 배신이라고 생각해요. 제가 남편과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게 맞을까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